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 행복한 소그룹 페스티벌 기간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오늘 저와 함께 아름다운 터키에 있는 한 아름다운 자연환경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여러분, 이곳은 터키에 있는 갑바도기아라고 하는 정말로 아름답고 독특한 자연환경이 있는 곳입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서 풍화되어 이루어진 수없이 많은 이 바위들이 마치 중세의 성처럼 아름다운 형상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중세 암흑기 시기에 기독교인들이 숨어서 그들의 신앙을 했던 피난처가 되었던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럼 그 모양을 좀 더 가까이서 보면 마치 콘과 같기도 한 이곳에서 그들은 피난처를 삼았습니다. 로마가 극심한 핍박을 가할 때, 그리고 이슬람이 침입했을 때에 기독교인들은 이러한 천연 요새에서 거의 1년 정도 숨어서 그렇게 그들이 지냈습니다. 그럼 여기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런 자연환경 대단히 아름다운, 마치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 깎아놓은 것 같은 그런 아름다운 자연환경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사진을 우리가 살펴보면 그 밑에에 사람들이 있는데 이 하나 환경, 이 돌 하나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어떤 곳은 약 이 아파트의 12층, 13층 높이가 돼 있는 바로 그런 곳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하 동굴에서 약 8,000명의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동굴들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동굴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약 2, 3마일 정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8,000개에서 10,000개의 도시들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초기 기독교인들이 그들의 과거를 청산하고 새롭게 사는 방법의 비밀을 바로 이 지하 도시에서 찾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가르치지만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간과하고 있는 이 진리를 오늘 이곳에서 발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놀라운 환풍 시스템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돌들을 뚫어서 이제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음식들을 하거나 할 때 연기들이 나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환풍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그 지하 동굴의 갑바도기아의 교회입니다. 천장에는 십자가가 새겨져 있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기독교인들이 외세의 침략을 피해서 있었던 그곳 안에 무엇이 있는고 하면 바로 침례탕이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물을 뿌리는 세례가 아니라 물에 잠기는 침례의식의 장소로서 이곳에서 물을 채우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저와 함께 터키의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으로 한번 또 가봅시다. 이것이 바로 터키의 에베소의 고고학적인 장소입니다. 여러분, 이 에베소의 침례탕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바로 이 침례탕에서도 어른들이 침례를 받았던 바로 그런 장소로 우리가 오늘날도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침례탕의 모습입니다. 물에 뿌리는 그런 세례의 모습이 아니라 물에 잠그는 침례로 고대의 에베소에서도 그렇게 예식이 행해졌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자료들을 좀 살펴보면서 혹시 로마에도 침례를 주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없을까 궁금해 보았습니다. 또 이것은 빌립보 지역에 있는 침례탕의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이 로마에도 성 요한 성당에 바로 이 로마에도 침례탕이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성 요한의 그런 성당에 보면 이쪽 한쪽에 있는 건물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건물 안에 로마 안에서도 침례탕이 있는 모습을 우리는 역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 안에 있는 침례탕입니다. 이것은 또 로마에 있는 다른 하나의 침례탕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전 소비에트 유니언 우크라이나 수도의 키예브라고 하는 곳에 있는 또 침례의 모습들, 흔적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 왕이었던 블라디모라고 하는 왕도 침례를 받는 모습들을 우리는 사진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 그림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수세기를 지나면서 물을 뿌리는 세례의 방식이 아니라 물에 잠기는 침례의 방식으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침례라고 하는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께 그들의 인생을 드린다고 하는 외적인 표시였고 공적인 증표였음을 우리는 역사적인 자료를 통해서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침례는 예수님께 대한 우리의 충성과 헌신의 상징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충성하고 예수님에게 헌신해야 되겠다 했을 때에 고대 그리스도인들도 침례를 받았고 오늘 우리들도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성경 마태복음 28장 19절에 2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대사명을 내리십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뭐를 주고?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침례의 중요성을 여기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침례는 대단히 중요한 예식입니다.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기로 결심하고 개인의 구주로 결심할 때에 침례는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예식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만도 침례라고 하는 말이 약 80회 이상이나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침례가 오늘날 세상에 여러 종류의 침례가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몇 종류의 침례가 있을까요? 여러분, 여기 혹시 사진에서 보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물에 뿌리는, 이것은 특별히 유아 세례를 나타내고 있는데, 물에 뿌리는 세례 의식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재미난 사실은 저는 이런 침례가 있다는 어린아이가 물속에서 또 잠기는 유아 침례의 모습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재미난 사진을 하나 가져왔는데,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본 침례 가운데 가장 이상한 침례입니다. 눈 속에다가 묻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액체나 고체나 전부 다 물이니까 어떤 눈이 많은 데서는 이제 그냥 눈 속에다 묻어버리는 그런 침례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저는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 모양의 침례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에베소서 4장 5절에는 말하기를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식의 침례가 성서적이고 우리가 따라야 될 모본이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성서적인 모델이 될 수 있는 방법은 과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어떠한 방법으로 침례를 받으셨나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 가장 성서적이고 우리가 시행해야 될 침례의 모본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침례 받으신 모습을 한번 마가복음 1장 9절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물이 많은 곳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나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침례 요한도 물이 많은 에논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침례를 주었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곳이 오늘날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신 요단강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곳에서 물에 잠기는, 물이 많은 곳에서 물에 잠기는 침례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침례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징적인 것을 뛰어넘는 상징 이상의 것이 바로 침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뭐할세? 올라오실세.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요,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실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성령 하나님께서 비둘기 모양으로 예수님께서 내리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침례를 받을 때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성령께서 예수님께서 침례받을 때 나타나셨을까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공생애에 힘을 주시고자 예수님께서 침례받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 예수님께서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이제 온 하늘로부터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온 하늘로부터 찬양과 온 하늘로부터 기쁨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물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여러분에게 역사하시고 여러분에게 힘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예를 볼 때에 침례는 물에 잠그는 침례가 성서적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4세기의 프레스코에 보면 물을 뿌리는 세례가 아니라 물에 잠그는 침례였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면, 우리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기로 결심을 하면, 내가 이제는 예수님의 자녀로 살겠다라고 결심을 하면 우리는 침례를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디오피아 내시가 이제 예루살렘을 방문했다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성경 이사야서를 펴서 읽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도통 무슨 말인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이제 빌립이 에디오피아의 내시를 국무총리였던 모든 국고를 다 돌보았던 그 사람에게 성경을 해석하기 위해서 이제 사막으로 달려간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가 읽고 있었던 이사야의 말씀을 자세히 풀어서 설명함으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이 이디오피아 내시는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바로 그곳에서 침례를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이디오피아의 내시의 가족 가운데 가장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처럼 그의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자유롭게 신앙할 수 있는 나라에서 사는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엔 아직도 많은 곳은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싶어도 영접하지 못하는 곳에서 고통 속에서 신앙하는 사람들이 있는 모습을 압니다. 제가 아이아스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공부를 할 때입니다. 전 세계에서 약 43개국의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공부하고 있는 때 그들과 함께 여러 이야기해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들 중에서 어떤 나라, 특별히 저 무슬림이라고 하는 신앙을 하는 이슬람 지역에서 온 친구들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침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가족으로부터 완전히 버려지고 어떤 경우는 죽음을 의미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성경의 말씀에 진리를 깨닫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침례를 받고 신학을 공부하고 다시 자기들의 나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려고 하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이 이디오피아 내시는 바로 침례를 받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8장입니다. 내시가 빌립더러 말하되 청컨대 묻노니 선지자 이사야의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뇨? 자기를 가리킴이뇨? 타인을 가리킴이뇨? 빌립 입을 열어 이글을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는 역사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바로 그들이 물이 있는 곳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내시가 말하기를 물이 있으니 내가 침례를 받음에 무슨 꺼림이 있느뇨? 이에 명하여 병거를 머물고 빌립과 내시가 다 물속에 내려가서 빌립이 침례를 주는 장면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침례에 관한 진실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이디오피아 내시는 그리스도와 그분의 가르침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침례는 그가 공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다라고 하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에디오피아 내시와 빌립은 둘 다 물속에 들어갔습니다. 물이 있는 곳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물속에 잠기는 침례를 받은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완전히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그들이 받은 그 침례의 의미가 무엇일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헬라어 βαπτίζω라고 하는 이 말은 완전히 물속에 잠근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물에다 살짝 잠궜다 빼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잠그는 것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plunge underwater입니다. 물 아래 속에, 물 속에 완전히 첨벙 잠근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침례 βαπτίζω라고 하는 의미는 과거에 이 천을 염색할 때 사용했던 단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얀 천을 어떤 색깔 있는 천으로 염색하기 위해서는 그냥 물만 뿌려서 되는 것이 아니라 물속에 완전히 잠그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침례, 성경에 나오는 침례 혹은 세례로 번역된 성경의 세례의 원어 βαπτίζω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물속에 잠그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물속에 잠그는 것입니까? 내 눈, 내 손, 내 발, 나의 모든 몸을 그리스도께 완전히 드리고 장사 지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AD 1311년 라베나라고 하는 회의에서 그때서 비로소 물을 뿌리는 것과 붓는 것이 공식적으로 물에 잠기는 의식과 같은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역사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십자군 원정을 통해서 수많은 병사들을 한꺼번에 다 침례를 주고 전쟁에 내보내야 되는데 그 많은 병사들을 다 침례를 줄 수 없기 때문에 물을 뿌려줬다는 것과 또 병자들을 침례주기 어렵다라고 하는 이유, 이런 이유들을 통해서 이제 AD 1311년서부터 물에 뿌리는 세례도 침례 대신으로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만 이것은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성경 완전히 물에 잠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침례의 의미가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6장 3절로 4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뇨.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침례의 의미는 정리해보면 크게 세 가지의 의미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죽음입니다. 나의 과거의 죄된 습관들에 관해서 완전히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물속에 들어감과 동시에 나의 과거의 모든 죄를 물무덤에 장사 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속에서 올라오면서 새로운 삶으로 부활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침례의 의미는 첫 번째 죽음과 두 번째 장사와 세 번째 새로운 사람으로 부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우리가 침례를 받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가 침례를 받는 것은 우리가 완벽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침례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의 끝이 아니고 시작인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완벽해야만 침례를 받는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 아무도 침례받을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이런 것입니다. 주님, 내 삶을 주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내 삶을 주관해 주십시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의 과거의 삶은, 이제 내 스스로 살았던 삶은 다 없어지고 내 안에 주님께서 사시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과거는 지나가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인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탄생해서 처음에는 기다가 점점점 뒤뚱뒤뚱 걷다가 완전한 걸음을 걷는 것처럼 우리가 침례를 받고 나서 어린아이와 같은 영적인 상태라 할지라도 점점점 예수님과 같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침례는 삶의 끝이 아니고 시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례는 우리에게 영적인 새로운 힘을 주고 새로운 의미의 자유를 주는 바로 그러한 중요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명하신 의식, 그것이 바로 침례의 의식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침례를 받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성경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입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여러분, 침례를 받을 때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내가 침례를 받을 때에 우리의 죄가 물속에 장사 지내고 용서받게 되겠다라고 성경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여러분, 침례 받으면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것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1장 10절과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우리에게 성령을 약속하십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우리가 침례를 받을 때 우리에게 성령을 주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이 되겠다라고 성경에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탕자가 멀리 부모님을 떠나서 허랑방탕한 삶을 살고 그가 아버지 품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내가 이제는 죄를 지어서 아버지 아들이라 칭함을 받지 못하겠으니 종의 품꾼의 하나로 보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될 때에 아버지는 이미 아들이 돌아오면 입힐 준비된 두루마리 의의 옷을 아들에게 입히고 살찐 짐승을 잡고 동네에 잔치를 벌이고 다시 가족으로 받아들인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품에서 떨어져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로 결심하고 침례를 받을 때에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 생명책에 여러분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영접하고 회개하고 침례를 받을 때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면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되겠다라고 오늘 성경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2장 41절에 보면 초대교회에 침례받은 자들의 수가 3천이나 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초대교회의 교인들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영접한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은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침례를 다시 받을 수 있는가? 오늘 우리가 이 부분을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9장 2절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가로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있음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가로되 그러면 너희는 무슨 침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침례로다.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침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하거늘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니. 여러분, 성령의 침례를 알지 못하고 요한의 침례를 받았던 사람들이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복음 전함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이 메시아였음을 깨닫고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다음에 침례를 다시 받습니다. 요한의 침례에서 다시 성령의 침례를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받는 모습을 성경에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요한의 침례를 받았던 사람들이 다시 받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볼 때에 우리는 침례를 받는 두 가지의 재침례가 가능한 경우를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성경의 진리를 발견하고 진리대로 물에 잠그는 침례를 받고 싶을 경우에 과거에 물에 뿌리는 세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침례를 다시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침례를 받고 오랜 시간 동안 그리스도를 떠났다가 다시 그리스도의 품으로 돌아오는 경우에 침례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매번 부부싸움 할 때마다 침례 받겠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매번 어떤 문제가 있을 때마다 목사님 저 침례 주세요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특별한 두 가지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침례를 주는 경우는 이제 없는 것입니다. 자, 침례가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으로 같이 참여하시는 분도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것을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6절에 말씀하시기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선인 것입니다. 믿지도 않고 침례를 받는 경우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처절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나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고 그분을 나의 개인의 구주로 믿는 것이 우선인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믿고 그 다음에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침례는 마치 결혼식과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결혼식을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남녀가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지도 않고 결혼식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먼저 사랑하고 사랑한 자들이 부부의 연을 맺기 위해서 많은 사람 앞에 공적으로 표시하는 것이 바로 결혼 예식인 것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런 자들이 반드시 침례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2장 16절에 말합니다. 이제는 왜 주저하느뇨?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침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믿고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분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그분과 함께 내 나머지 인생을 바치겠다라고 결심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말씀하기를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침례를 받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하여 너의 죄를 씻으라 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여러분 모두가 침례를 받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다가 우리 주님 영광 가운데 이 땅에 오시는 그날, 여러분의 이름을 하늘 생명책에서 호명하시는 그날 아침, 여러분과 제가 그 자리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